아니, 그 예쁜 그림들.
정말 좋아해. 너무 닮지 않은
어, 여러분께 말씀드릴 거는 오늘 엽서 어, 혹은 그 에코백 그리고 작가분들의 플리마켓 어, 이 모든 금액이 어, 전액 어, 별이라는 아이의 어, 수술비로 쓰여집니다.
차가운 목 참아도
날씨도 좋고 비가 올, 올락 말락 우르르 캉캉했지만 되게 기분 좋은 울림이었지 않았나 싶습니다. 여러분 만나게 돼서 고맙습니다. 반갑고요.
무따의 홀로그램 가방. 전 이거 은색, 금색 다 있어요. 홀로그램 가방 어, 이만 원에 시작합니다. 다시 한번 어, 삼만 원.
아, 어머니 삼만 원 나오셨습니다.
다섯 번 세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늘 최고가 <laughs> 삼만 원에 됐습니다. 이거.
기억하니 그리운 시간들 돌아가고 싶은 때 떠올리다
시인에게만 시가 필요한 게 아니라 비참하고 우울하여 도무지 못살겠는 모든 이에게 시가 필요하다. 혼자서 자기만의 공책에 써놓은 시도 좋고 어딘가에 있을 동지에게 가닿기 위해 지면에 발표되어도 좋다.
아, 예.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좋아해. 네가 좋아하던 라떼 함께 기억한.
어, 별이를 만나게 됐습니다. 어, 난치병 어린이 별이를 만나게 됐고, 어, 별이가 너무 아픈 친구라서 그 아픈 마음을 같이 나눠 갖기로 했습니다. 어, 많은 작가들이 별이를 위해 모인 자리였습니다. 어, 이렇게 행사가 지금 끝나고 보니까 작가분들께서 생각보다 너무 수익금을 많이 내셔서 기쁘고, 어, 별이에 대한 관심도 사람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서 어, 저희는 되게 기쁜 마음으로 지금 정리하고 있습니다.
아, 한 열흘 전부터 어떻게든 꼭 시간을 비우고 가야겠다 해서 왔는데 안 왔으면 후회할 뻔했어요. 다행히도 물건들도 사람들이 많이 사주셔서 금전적으로 좀 보탬이 될 수 있을 것도 같고, 또 동료 시인들과 작가들이 한 공간에 이렇게 많이 모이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떤 우애를 다지는 장으로서도 참 즐거웠다고 생각하고요. 그 즐거운 분위기 속에서도 충분히 어떤 그 축제처럼 뭐 기부를 할 수 있다는 점에서 가장 의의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어, 이번에 유월 행사가 있지만 어, 저희는 일 년 프로젝트라서 유월에 한 번 행사, 그리고 시월에 어, 가을 행사에 한 번 더 뵙겠습니다. 어, 가을에 별이를 위해서 유월에 못 오신 분들은 시월에 꼭 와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